동경국으로 몰자, 서경국으로 몰자. 와라 와라. 이거
사디야요
자, 가자.
아요로사 사디야요 농부로다 농부로다 전하지 대분이 농부로다 아요로사 사디야요 여농사를 지어다가 어느야 부모를 섬길 소냐 아요로사 사디야요.
아이고야, 정신오라 다 왔죠. 그때는 바야흐로 입춘 춘경 호시절인디 그 구가는 도르고 신관은 도내리니 송구영신을 이룬두고 하는 말적에 그 우리가 이럴 때 무슨 고민이 있을 수 있을 거냐.
에이 시고 에이 에이
야, 이놈의 새야, 그 새저리를 하는 건 새 땅 새 힘을 돋구려는 절기난 묵은 땅 갈아엎엉 새 땅이란 벌고 봅주.
아요로사 사디야요 참대들로 밭잘 갈면 농부 아니라 노녀비요.
아야, 정신들 보시네. 요놈의 새보다 이거 성안에도 허는 일럿이 빈둥 빈둥 돌리멍 그 새죽도 생맥이고 그 사람도 어서 못 먹는 이 독도 잡아먹이장보단 이거 정여신 정수남이 간섭되시게.
에이 어이구 에이
에이 이놈아. 아이고 아이고, 그 성질만 부리지 마랑. 나 말 한번 들어보라게. 그 부림새 하나에 목숨 걸어 사는 게 우리들 아니라. 응, 그지 그지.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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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무엇이었던 주인이 비실비실하는 인혁도 경험서 아이고, 배문 좋다. 나가 먼저 힘을 내보커매 인혁도 따라하라.
별진밭 돌진밭 하영가방 세경 너분들이 씨 뿌리래 가자.
엉엉아요로사 사디아요 붓대들렁 글 잘 쓰면 안비하니다 눈여기요. 어요로사 사디아요 장기매여 장기 잘 치면 알량 아니 노년이라.
아이고 앙앙앙 아이고
어요로사 사디아요 만기정산 늙은 범이 살지 암깨를 물어다 놓고
자, 아, 아이고 가자.
어요로사 사디아요 이는 빠져 먹지를 못하니 글러러 거리며 넘노는 소리. 어요로사 사디아요 전련복도 아니외다 말려 복도 아니외다. 어요로사 사디아요.
아야야야야, 정신 잘 아이고, 아이고, 저놈의 생이보다 저거. 저놈의 생이가 나가 뿌린 씨앗을 몽창 처먹어보당 올해 농사 노시 안 득하다. 아, 저 저놈의 생이 멀리 다들 이렇게.
음향?
야, 이놈의 생이야, 멀리 놀아가라. 아이고, 이제 갔구나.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저놈의 생이 저기 갔죠. 이놈의 생이 멀리 놀아가라. 갔구나 이제. 아이고, 그지 그지. 아이고, 아이고, 저놈의 생이가 데려 나하고 춤을 청시게. 고만히 있어보라. 저놈의 생이가 배가 고판 게 거 닮으난. 아이고, 이거 나건디 이거라도 줘서 이렇게. 아이고, 야, 이놈의 생이야, 이거 먹으면 멀리 놀아가라. 이.
새를 무시하네.
어, 나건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심엉 있어. 아이고, 이놈의 생이가 어떠면 좋고. 아, 맞다. 걔는 요 저꽃디 사는 산홍밭이 불러서 이렇게. 양! 산홍밭이! 산홍밭이 나오라!
시! 야! 아, 그 누게가 날 불렀디가.
야야야야! 여기요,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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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님. 아, 계란 오늘은 어떤 허연 말씀?
아이고, 그 다름이 아니라 저기 저 생이 한번 보라.
예. 생이 말씀? 야, 양 성님! 저 생이 뭘 먹어, 영 성님 추룩 몬질락 한 것과.
케메이 저놈의 생이가 나가 이 밭에 뿌린 씨앗 몽창 먹어버렸지게.
어, 응. 아, 아, 계란 나신디 이 총으로 저 생이를 좋아하더래.
맞지게?
응.
네가 저 생이만 심어주면 나가 그, 응.
예, 예.
술 한 통 내마.
<laughs> 술 말씀 성님, 나영 새해들랑 술 딱 끊어오로쓰게.
어.
잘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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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죠.
아이고, 무엇이라?
아이고, 잘했죠.
예, 술 끊은 말씀.
술 끊어서, 아이고, 개미 있잖아.
예,
어. 나가. 도색이 한 마리 잡아줄 거다.
도색이 좋다, 도색이.
도색이 말씀.
어.
아이고 성님, 나 어저께요 몸이 으슬으슬하긴 저 한약방에 다녀와신데 거기에 의원이 진맥을 딱 짚더니 콜레스테롤이 높은데요.
어.
영고라고 나 요즘 채식 힘쓰게.
잘했죠, 잘했죠, 잘했죠.
예, 예,
용한 중방이게. 아유, 잘했죠, 잘했죠.
그것도 뭔 소리니, 이거.
예.
아이고, 개문 있잖아. 어. 개문 나가. 네 나이도 차고 해서는 중신 한번 서주마. 어. 어. 여기 신방이 데려왔죠.
어, 좋다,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나이가 동안이.
아이고 성님, 나영 그 쉬운 남자가 아니 허쿠다 허쿠다.
어. 어,
예, 예,
좋다, 좋다.
아니, 잘 봐봐요.
예, 괜찮아 봤어 이 정도면.
나중에 후회하지 마라.
예, 예, 예.
그럼, 알았죠?
아, 그럼 성님은 저 말고찌마랑 저기 남끈이랑 시험 십사.
어. 그럼 난 너와 미당 감죠?
예, 예, 예. 양 삼촌들, 저 생인 양 보통 생이가 아니오다. 공기중을 날아다니면 온갖 굳은 것을 물어다 넣는 코로나라는 생이라 말씀. 캔디 나가 누구과 제주특별자치도 최고의 산홍밭이 아니꼬하게 나가양 이 총으로 총알을 빵 쏘면 그 총알이 저생이 똥꼬마냥으로 양 들어가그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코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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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보라. <laughs> 개원 삼천달 생이자 올라감시매양 속숨들 하십사 양. 저 굳은 행위를 저 멀리 드리자.
<laughs> 야, 저 숭악한 생이 잘 되셔버렸죠. 오늘 저 생이 조마당 질병관리본부 샘플로 갖다 줘야 되키야. 아, 이놈 생이. 야, 아이고, 새끼. 야야야, 야야야야, 야, 새끼잖아. 아이고, 아이고, 야야, 야, 이거 승자. 아, 아, 양삼촌들, 정해도양 나나대단 저 생이 멀리 다 올린 거우다. 아닐까?
맞습니다.
자, 저 굳은 생이 멀리 달려시던 양. 원래 제주 자영업자 가게에는 손님들이 손빡하고 관광지들이, 관광지마다 관광객들이 매일들 다 들어올 거고, 우리 제주 사람들 옛날처럼 오손도손 정나눔 행복하게 막 잘 살아질 거다.
열시고.